아프리카에서 1억 헥타르의 토지를 복원하고 있다. 복원, 그 사막 같은 그런 곳을 복원해가지고 그린벨트 운동을 통해서 5,100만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는 등 환경 회복에 기여한 공로가 크게 인정되고요. 또 휴 에반스, 이분 아까 영상에도 좀 나왔습니다. 글로벌 시티즌을 통해가지고 전 세계 시민들의 연대를 촉진해가지고 490억 달러 이상의 재정적 지원, 모금, 투자를 이끌어내가지고 13억 명 이상의 그 못 사는 사람들, 그런 저개발 지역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운동을 벌인 사람입니다. 대단한 시민운동가고요. 그리고 패트릭 아와, 맨 오른쪽 분은 대학 총장입니다. 윤리적 가치와 첨단 기술 교육을 결합한 혁신적 커리큘럼으로 아프리카의 빈곤과 부패 등 구조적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인재들을 양성한 공로가 높이 평가돼가지고 가나 아시시 대학교 총장이 맡게 됐습니다. 그리고 설립자 특별상을 아까 영상에 좀 나왔습니다. 굿럭 조나단 나이지리아 전 대통령, 이분도 평화대사로서 정말 열심히 활동해 오셨고 많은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사무엘 하데베, 이분은 남아프리카 종교 지도자로서 100만, 자기를 따르는 100만 명 정도의 그 신도가 있는데 이분을 다 우리 가정연합으로 등록시키는 그런 대단한 또 일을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 그 깃발도 받아가지고 자기 우리 모든 자기 100만 명 그 신도들을 축복을 시키고 하는 그런 특별한 분입니다.
선악평화상 시상식이 어제 서울 잠실 롯데호텔 월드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시상식에는 그린벨트 운동 이사장 겸 세계자원연구소 아프리카 지역이사 완지라 마타이, 글로벌 시티즌 대표 휴 에반스, 가나 아시시대학교 총장 패트릭 아우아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들은 각각 환경보호와 복원, 세계시민연대운동, 윤리적 교육혁신 분야에서 탁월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시상식에는 약 100개국 전현직 대통령 등 전세계 인사 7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네, 그리고 입궁 전야 집회도 있었는데요. 드론쇼를 아주 환상적인 드론쇼가 있습니다. 2000대의 드론을 띄워가지고 중간에 불빛이 가슴 부분에 있는 그 불빛이 천원궁이고 그 위에 희미하게 불빛이 있는 게 천정궁입니다. 그러니까 저 드론이 얼마나 크게 하늘에 뜨는지 알겠죠? 또 가슴 부위에 딱 이렇게 천원궁, 천정궁이 있으니까 밤하늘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2000대의 드론으로 정말 환상적인 여러 가지 그림과 또 동영상처럼 그런 것을 만들어내는 아주 환상적인 드론쇼가 있었습니다.
그때 또 드론쇼가 세계일보의 또 주관으로 이렇게 됐고요. 세계일보 사장님 인사 말씀이 있었고, 또 가평군 의회 부의장이 환영사도 있었고, 송영천 세계선교본부장 환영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효정 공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2일 날 성혼 65주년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1960년대 문성애 하나자 총재님께서 성혼을 하시고 올해가 65주년 기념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공로자 특별 시상이 있었는데요. 공로자 종교 부분에 밀링고 대주교, 아프리카에 한 분 있는 그 대주교가 밀링고 대주교였는데 잠비아 출신이죠. 그분이 계시를 받고 우리 축복을 받았죠. 미국에서 2011년 때, 2001년도 같습니다. 그때 받아가지고 로마 교황청에 탄압을 많이 받아가지고 로마 교황청에 한 2년 정도 감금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목숨을 걸고 하늘이 주신 계시에 따라서 축복을 받고 정말 그 내용을 증거하면서 살겠다 하면서 열심히 뜻을 우리 행사 때마다 많이 와가지고 함께 하고 지금도 축복 가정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하데벨 선지자, 또 폴라 화이트 목사, 미국의 스탈링스 대주교 이분도 천주교를 이끌고 있는 분으로서 축복을 받았죠. 김 대주교 같이 축복을 받아가지고 일본 부인하고 받아서 자녀가 벌써 한 20대 다 돼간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 된 것 같습니다. 토마스 월시 의장하고 이렇게 특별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3일 날, 10일 날 오전에 또 이어서 축복식이 있습니다. 천진천국 효성천지 축복식 5천상이 국제합동 축복 결혼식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축도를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우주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하늘 부모님, 오늘 당신의 창조 이상의 꿈이 실현되었습니다. 아, 얼마나 얼마나 품고 싶으셨던 자녀들입니까? 오늘의 축복받은 전 세계 5천상의 선남 선녀가 축복받는 이 자리.
이 자리는 실제로 하늘 부모님께서 임재하시어 그동안 오랫동안 꿈꿔오셨던 지상에서의 참 자녀들을 품고 사랑하고 싶으셨던 그 꿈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오늘 축복받은 가정들은 6,000년 만에 하늘 부모님으로부터 축복받은 이 자리는 기적과 같은 자리입니다. 더더욱 축복 가정들 2대, 3대권들이 많이 축복에 참석하고 있는 이 자리는 하늘 부모님께서 품으려 하셨던 퓨어워터들의 성숙한 이 축복의 자리임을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쁨이요 대대손손 창조주 하늘 부모님께 영광과 감사와 책임을 다하는 축복 가정이 되기를 홀리마더 하늘의 이름으로 만천하의 축복이 성립되었음을 축하합니다. 아주 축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혼 62주년 기념식 케이크 커팅도 있고 축복식 때 성수를 뿌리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청년대학생 성결식, 축복을 받지 않지만 축복받을 때까지 순결을 잃지 않고 하늘 뜻 중심하고 잘 퓨어워터로서 살겠다고 하는 그런 성결식 기념 맹세 장면이고요. 신랑 신부 대표 가정들이 앞에 무대에 나와서 춤을 추면서 축하 공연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세계 초종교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그날 12일 날 오후 2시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문연아 공동조직위원장님께서 천원궁 천일승리 공원 하늘부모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웅장한 출발이라는 그런 환영사를 주셨고, 또 황보국 협회장님의 합심기도, 또 이현영 한국종교협의회장의 사회를 갖다 진행했습니다. 세계 초종교 기도회 세계 여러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하는 가운데 같이 기도회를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산에서도 우리 스님 두 분을 모시고 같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성불사 승지 스님하고 지선사 국창 스님인데 끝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 버스 타고 왔다가 또 버스 타고 같이 내려왔습니다. 같이. 안 계시면 박수 한번 드릴까요? <laughs> 네, 갔다 와서 가지고도 부처님 오신 날 제가 전날 방문했는데 그 감동을 아주 잘 간직하고 오셨습니다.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듣고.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 장면이고요. 그때 말씀 선포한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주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하늘 부모님, 오늘 이 한날을 맞기까지 인류 타락으로 인한 6,000년간 참고 기다려 오늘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늘 부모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송구합니다. 그러나 이제 당신이 진정한 이 땅의 주인이십니다. 참부모로 말미암아 많은 축복 가정들을 통해서 2세, 3세권, 4대권 퓨어워터들이 당신의 지상천국의 모습을 만천하에 알리기 위하여 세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하늘부모님, 오늘부터 마음껏 자녀들을 품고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세계는 당신의 주관하에 하나하나 정리되며 참사랑으로 하늘부모님을 모신 인류 한가족의 세계가 반드시 펼쳐질 것입니다. 홀리마더 한 이름으로 하늘문 천일국의 천국문이 활짝 열렸음을 만천하에 선포하노라 라고 성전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기성 천심원장님이 홀리마더 생애 찬양사를 낭독해 주셨고요. 천위함 전 인류를 대표해서 13명이 함께하는 가운데 천위함을 봉헌했고, 천의 축승자 천충림 하사식 우리 신출 신흥 두 손주님이 그 개성에서 이어서 영원히 동참해 나아가겠습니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천충 하사식 후 경배하시는 모습이고요. 서약하는 모습입니다. 그 기념사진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가 축성회가 3시부터인데 왜 3시부터 하는지 좀 더 빨리 할 수 없는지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때 그 입궁식하고 또 오찬한 다음에 국제회의장에서 국회의장단들과 함께 같이 또 행사 마련하고 같이 만남에 리셉션이라고요. 그런 타임을 가졌습니다. 함께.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평화세계의 새로운 랜드마크 천원궁 박물관을 13일 개관했습니다. 경기도 가평 청평호를 바라보는 곳에 위치한 천원궁 박물관은 다목적홀과 박물관, 미술관 등을 갖추고 종교를 초월해 인류의 보편적인 사랑과 전통을 공유하는 문화공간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르네상스 건축 양식을 재해석한 돔구조 장방형 건물은 대지 면적만 약 17,000평으로 지상 4층, 지하 4층 석조 건물입니다. 가정연합은 인종과 국경, 문화, 언어를 초월해 세계인이 함께 사는 인류 공동체의 모델을 세우기 위해 정성을 쏟았다며 결혼식과 시상식, 국제회의와 문화축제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평화협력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뉴스 정리했습니다. 네, 그리고 천일 대축성회가 3시부터 5시까지 2시간 동안.